2024년 10월 24일 하이트진로 제 검색기에 걸렸습니다. 하이트진로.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 잡아내는 하이트진로. 자, 이런 거는 길게 끌고 가시면 됩니다. 크게 보실게요. 예, 바닥에서, 예, 일봉. 월봉 보실까요? 예, 바닥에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지루하게 횡보하면 진짜 이게 떨어지는 것보다 지루하게 횡보하는 게 더 못 견뎌요. 이거 매물대를 녹이기 위해서 지루하게 횡보한다. 주봉, 예, 주봉. 자, 바닥에 점 찍어 볼까요? 예, 예, 바닥을 여러 번 터치했습니다. 이제 요 마지막 캔들의 시가 2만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이제 상방으로 갑니다. 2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으로 갑니다. 올라왔어요? 예, 약간 좀 내렸다가 이렇게 흔들면서 갈 수도 있겠죠. 분봉 보시면, 예, 바로 쭉 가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한꺼번에 사셔도 제가 봤을 때 워낙 지금 오랫동안 내린 후에 횡보했기 때문에 뭐 좀, 예. 근데 분봉으로는 좀 이격이 높으니까 좀 나눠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제 검색기, 예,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 잡아내는 검색기. 예, 궁금하시면 세팅 원하시면 전화 주세요. 010-3775-5625. 예, 예, 이상입니다.